있어요? 아, 어디? 아. 죄송한데 유진아 섹시하다 그랬어요? 네, 유진, 유진 친구 인터뷰할게요. 저런 친구를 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?
자랑스럽습니다.
아, 좋아. 유진 섹시하다. 좋았어. 고개 들고 얘기해. 좋았어. 우리 케이타이거죠. 좋았어. 자, 다 준비되셨나요? 저 뒤에 김종국 씨 아니에요. 여기. <laughs> 김종국 씨 아닙니다. 케이타이거즈. 자, 그래. 유진아, 유진이가 해줘. 잘하고 있어? 네. 애들 자리 잘 정렬했어? 네. 좋았어. 섹시해. 좋았어. 확실히. 자, 박수! 알았어!
나 저번에
유진이 잘한다! 화이팅, 유진이!
손 머리 위로! 하트, 하트, 하트!
아, 뭐야.
자랑스럽습니다. 잘하고 있습니다.
올릴 수도 있어? 이게 내려가는 것만 못 내려간 거야? 어? 내려가는 것만 못 내려간 거야? 내려갈 수 있어. 어? 장난 없는데 어떻게 힘으로 해야 돼? 아. 아예 가만히 놔.
차렷! 경례! 아, 굉장히 멋있었습니다. 예. 어, K-타이거즈와 점핑하이 청라점의 콜라보였고요.
소리 질러줄까?
우리 유진이가 제일 멋있었어요. 잘했습니다.